자, 영, 이, 사, 육, 팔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네 개를 택해서 일렬로 나열했는, 이, 나열할 수 있는 네 자리 정수 중에 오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 이하. 그러니까 맨 끝에 천의 자리, 백의 자리, 십의 자리, 일의 자리에서 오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일의 자리만 보면 되거든. 그러니까 일의 자리에 뭐가 왔을 때? 영이 왔을 때. 오로 나누면 나머지가 영인 거지. 그러니까 얘네들은 다 되는 거야. 그럼 여기에 올 수 있는 숫자는 네 자리 자연수니까 영은 못 오잖아. 그러니까 네 가지. 여기 올 수 있는 건 네 가지. 그리고 중복이 되니까 나머지는 다섯 가지, 다섯 가지, 그리고 이제 여기 영이 왔으니까 한 가지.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요게 백 가지 이렇게 되겠네. 다음 맨 끝에 이가 올 수도 있겠지. 그치? 맨 끝에 이가 왔어. 그러면 자, 똑같이 여기 뭐 뭐다? 영 못 오잖아. 그러니까 네 가지. 그리고 다섯 가지, 다섯 가지. 여기는 이 한 가지. 그러니까 또 여기도 백 가지. 이렇게 되겠지. 자, 여기 사 못 오지. 사 오면 오로 나누면 나머지가 사야. 그러니까 사 안 되고 육 되지. 맞지? 육 오면 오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이란 말이야. 그치? 그러니까 결국은 또 네 가지, 다섯 가지, 다섯 가지, 그리고 마지막에 육 오면 돼. 이것도 백 가지. 그리고 여기 팔 못 오잖아. 팔을 오로 나누면 나머지가 삼이라서 이것도 안 돼. 그러니까 요거 세 가지, 삼백 가지. 답은 됐지?